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대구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 지역은 구름이 많고 무더운 날씨가 역시나 이어지겠습니다. 대구와 경북 대부분 지역에 폭염 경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오늘 아침 최저 기온은 포항이 26도, 울진 25.2도, 대구 24.7도 등을 기록했습니다. 낮 기온은 대구와 청도가 35도, 경주가 36도 등 33도에서 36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오후 한때 경북 북부 내륙에 돌풍과 함께 5에서 50mm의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대구지방기상청은 일요일부터는 폭염이 조금 누그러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오늘 오전 1시 10분쯤 대구 동구 동호동 한 식자재 마트에서 불이 나 1시간 30분 만에 꺼졌습니다. 인명피해는 없었고 건물 내부 320제곱미터와 식자재 등이 불에 타 소방서 추산 1억 7천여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경찰은 냉동고가 있는 창고에서 불이 시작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어제 오후 2시 40분쯤에 칠곡군 석적읍의 한 아파트 단지에서 정전이 발생해서 7시간 만에 복구됐습니다. 이 폭염 속에 전기 공급이 끊기면서 1,900여 세대 주민들이 불편을 겪었습니다. 한전은 아파트 내 설비 문제로 정전이 발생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일본 제품 불매 운동이 한 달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시민들의 자발적인 참여라는 점에서 과거와는 다르다고 하는데요. 손은민 기자가 대구 시민들의 목소리를 들어봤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를 굉장히 우습게 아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부메랑이 되어 돌아갈 거라고.
일본의 수출 규제에 대항해 일본 제품 불매운동이 본격화한 지 한 달. 국민 10명 중 6명 정도가 대구 경북에서는 절반이 일본 불매운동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의류라든지 뭐 이렇게 쉽게 접할 수 있는 특히 맥주 이런 것들 불매운동 한창 이제 지금도 그렇지만은 시작되고 나서부터는 거의가 아니고 아예 안 먹는 것 같아요, 저.
식품이나 의류, 신발 같은 일상품에서 시작한 불매운동은 여행을 비롯해 자동차, 가전 등으로 퍼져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지역 약사회가 잇따라 일본 의약품 불매운동을 선언했습니다.
일본에서 수입했는 약물이라고 알고 계시는 분보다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제품들을 안내해 드리는 방법으로 해서 불매운동에 같이 동참하고 있습니다.
시민들은 불매운동이 역사 문제에 대한 일본 정부의 태도 변화로 이어지길 바랐습니다.
개인 청구권이 살아있기 때문에 정치인들은 그걸 좀 인정을 하고 깨끗하게 보상을 하고 같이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연구를 했으면은.
한 달째를 맞는 일본 제품 불매운동은 왜곡된 역사 청산 요구까지 더해져 시민의 힘으로 확산되는 모양새입니다. MBC 뉴스 손은민입니다.
전국 국공립대학교수회 연합회는 성명을 내고 일본 정부가 잘못된 과거사를 반성하고 부당한 경제 도발 행위를 즉각 철회하라고 규탄했습니다. 특히 국교련은 정부가 단기 실적만을 강요한 정책을 버리고 창의적이고 자유로운 연구 분위기 보장, 원천 기술 확보를 위한 기초 학문 투자 등으로 현재 분위기를 기회로 만들어야 한다고 정부에 촉구했습니다. 여름 휴가철을 맞아 경찰이 고속도로 음주 단속을 강화합니다. 경북지방경찰청은 도내 38개 고속도로 입구와 휴게소 등에서 승용차와 화물차, 전세버스 같은 모든 차량을 대상으로 집중적으로 음주 단속을 합니다. 특히 운전자들에게 술을 파는 휴게소 인근 식당 업주들도 음주운전 방조 행위를 적용해 수사할 방침입니다. 이상으로 MBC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